아, 영상 시작.
응?
응?
뜬금없이, 뜬금없이.
나 카트 중인데.
나 롤하는데.
어, 나 코로 파는데.
자, 일단, 지금이, 뭐시야.
으악!
왜, 여기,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나? 예. 지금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우, 아프다.
비가,
네, 5월 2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비가,
아, fuck!
그리고 이제 학교 갔다 와서, 예, 비가 졸라 많이 오고 있고, 너는 경기도 사는데 너도 거기도 비 오냐?
비가 오고 있어요. 어.
허.
야, 인지마, 인지마.
아, 나 서울이 더,
네, 여튼 그렇게 됐고,
너, 롤 클래식
Fuck.
예, 지금 저분들 롤을 하고 있어서, 지금, 공지를 하나 드리자면,
나 카트임.
나는 코로빔.
아, 좀 말 좀 합시다. 에?
오케이.
하세요.
그, 뭐시냐, 뭐였더라? 까먹었잖아!
어, 맞았다.
근본 기억력.
아, 왜 이러냐.
네, 그냥, 한 10분짜리로 일단 올리고, 오늘 한 4편 정도 더 올라갈 거예요.
그 뭐,
지금 2시 50분이니까 7시 정도까지 4편 정도 더 올라갈 거고, 지금 컴퓨터 상태가 매우 안 좋아요.
메롱.
네.
메롱 안 좋아요.
메롱.
메롱 안 좋아요.
메롱 안 좋아요. 예, 그래서,
메롱 안 좋아요. 짜파게티.
네, 그래서 지금, 네, 딱히 뭐 할 건 없고, 그리고,
오늘은 내가 자바게티 요리사.
아, 됐다.
제발 좀 그 PVP 맵에 보지만 말고, 그 참가 신청을 해요. 참가 신청을.
보지도 말고.
원래 오늘 해야, 그걸 오늘 그 뭐냐, 진행을 해야 정상인데, 아직까지, 이 인좀 자식하고, <laughs> 내 구맵, 여기 뭐시냐, 얘네, 그 다음에,
어! 아, 씨발. 아, 망했어. 아! 아, 오늘서 잠깐만. 아, 내가 코로 하는데 연막탄을 던졌는데 나무에 걸려가지고 폭격 남아졌어.
연막탄 왜 쓰냐?
아, 지금 뭐냐.
예.
자, 저는 롤을 시작합니다.
연막탄이 어딨어, 코롭에. 섬광탄이겠지.
이거. 이거 연막탄 던지면은 거기로 폭격.
이리 와.
예, 그래서, 지금 멤버들하고, 딱히
아이.
일단,
들어온 멤버도 없고, 네, 딱히 할 것도 없어서, 예, 약탈 서버도 안 열렸어요.
약탈 서버, 약탈도 안 열림.
그래가지고,
오지 마.
아, 시끄러, 진짜.
야, 누구 끊어졌냐?
누구 나갔어?
아, 진짜 시끄러.
아, 폰 끊었구나.
내가 뺐어.
시끄러워서. 야, 말해봐.
아우, 진짜.
야, 네가 생각해봐라. 야, 영상 찍으려고 딱 얘기하고 있는데, 펑! 안 돼! 추월당한다! 안 돼! 막 이러고 있으면.
아, 미안해. 아, 이제 말 안 한다.
기분이 더럽잖아.
야, 다시 초대해달래.
했어, 했어.
미안하대. 사랑한대.
꺼져.
지금, 아, 진짜 초대했는데 왜 안 받냐고.
자, 스파게티.
와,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지가 처음에 거절해놓고서 지 초대해달래.
아, 진짜.
그래서 지금은 딱히 뭘 할 거 없고, 이거 지금 5분짜리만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컨텐츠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그, 뭐시냐, 그 PVP 맵 있죠? 그거 신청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지금으로서는 지금 당장 하는 건 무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인원으로, 네, 지금 아는 사람이, 지금 그렇게 해서 통화하고 있고, 딱 저까지 합해서 4명인데, 신전을 하면은, 얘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졸라 못하기 때문에,
난 아니겠지.
나야, 나.
내가 지금 영상으로 봐봐. 얘 때문에 지금 신전 못해요. 얘 진짜 못해가지고.
야, 밖에 비 엄청 많이 오나봐. 어떻게, 야, 보고 와봐.
그래서 일단 신전을 찍기는 하겠는데, 내가 서버도 돌리고 내가 영상도 찍고 그러면은 지금 마크 상태도 안 좋은데.
아.
일단 지금 신전 이거 하고 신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얘네 뭐해?
네, 그러면 잠시 후에 뵙시다.
야, 우리 컴백 기념 신전?
이응.
오늘?
오.
지금?
이렇게 넷이서만.
아, 나 카트 방금 시작했는데.
몰라. 일단 여기서 영상 끊고 다, 잠시 한 1시간 후에 한 신전 같은 거 올라갈 거예요.
오.
네, 그 다음 시간에.
그래요.
아니, 다음 시간?
저 지금 롤하고 있는데.
예, 여튼, 신전으로 뵙시다.
아, 아, 아야. 아.
아이야.
아, 너무 아파. 아.
신전으로 뵙시다. 뿅!
제 부으셨어!
요.
뿅!
뿅.
요.